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텔 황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네, 서울 중구에 입지한 관광 호텔 매매 물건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물건을 네, 말씀드리기 전에요. 여러분 이제 모텔황제 유튜브를 현재 구독하고 계시는데요. 어, 소유자의 요청에 의해서 공개적으로 예, 유튜브에 어, 올리지 못하는 물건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요, 네, 모텔황제 유튜브 네, 주소가 나가고 있죠. 네, 이 주소를 통해서 검색해서 모텔황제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아, 모텔 황제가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를 해놨거든요. 예, 지역마다 서울, 어, 서울, 인천, 아, 경기, 예, 그 다음에 뭐 충남, 예, 대전, 예, 그 다음에 충북, 예, 그 다음에 네, 어, 울산, 대구, 예, 경북, 어, 부산, 경남, 그 다음에 이제 전북, 예, 그 다음에 광주, 예, 전남, 그리고 예, 제주, 아, 강원, 예, 제주. 이렇게 지역을 아주 세세하게 모텔 황제가 이렇게 지역을 어, 나누어 놨고요. 해당 지역마다 아, 십억 이하, 그 다음에 십억부터 네, 이십억 이하, 이십억부터 네, 삼십억, 매가 기준입니다. 네, 삼십억에서 사십억, 그 다음에 사십억에서 오십억, 그 다음에 이제 오십억, 네, 초과되는 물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지역에 해당되는 매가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세세하게, 어, 모텔 황제가 이렇게 구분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컨텐, 어, 카테고리에 들어가시면 해당, 아, 지역과, 어, 매매, 어, 가격을 여러분이 보시면은 이제 물건이 쫙 펼쳐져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대전에 있는 삼십억대 물건을 봐야 되겠다. 그러면 이 카테고리에서 네, 이 카테고리를 보시면 매매 물건을 쭉 여러분이 이제 열람하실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어, 모텔 황제는요, 예비 창업자 여러분을 기준으로 해서요, 여러분이 이제 부동산에 관련된, 네, 특히 이제 숙박업소와 관련된, 어, 법률관계, 네, 부동산 법률관계, 그 다음에 이제 세무 관련 사항, 그 다음에 이제 판례, 그 다음에 이제, 어, 숙박업, 숙박업 이제 창업을 위한 어떤 준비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내용들을 글로써, 예, 모텔 황제가 이렇게 올려놓은 카테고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텔 황제 여러분이 블로그도 많이 애용해 주시면 보다 많은 정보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유튜브나 또는 모텔 황제 블로그를 보시면서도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다든지, 또는 모텔 황제가 미처, 어, 여러분의, 어, 요건에 충족되지 못하는 내용이, 어, 내용이 충족되는 내용이 없다면 모텔 황제에게 개인적으로, 네, 연락해 주시면 모텔 황제가 공일공 오칠육육 오칠육육이거든요. 예, 핸드폰 번호입니다. 예, 모텔 황제에게 연락해 주시면 여러분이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숙박의 창업만큼은 모텔 황제가 자신있게 여러분의 가려운 데를 긁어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개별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또 모텔 황제에게 연락해 주시면 간단하게 통화를 하면서 여러분이, 어, 궁금한 사항을 해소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어, 숙박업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보다 많은 정보, 어, 그리고 보다 많은 지식을 가지고, 예, 창업에 임할 수 있도록 모텔 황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네, 본 물건을, 네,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네, 본 물건은 관광호텔이죠? 네, 관광호텔입니다. 네. 어, 서울 중구에 입지하고 있고요. 관광호텔이라는 거 하나 기억해 주십시오. 네, 관광호텔. 네. 그래서 이제 서울 중구 물건 번호는 네, 일일팔 삼오칠에 해당되는 네, 매매 물건이고요. 사용 승인일, 본 관광호텔은 이천사 년 칠월 삼십일일 날 건축물이 사용 승인을 받으셨죠. 네, 층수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팔 층까지 네, 형성된 호텔이고요. 대지 면적은 백팔십 평입니다. 연면적은 천팔백삼십팔 평이고요. 현재 삼백이십억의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호텔입니다. 소유자께서는 네, 당연히 뭐 직영으로 운영하고 계시고요. 현재 소유자는 이백오억에 해당되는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고 계시는데요. 최대 융자 이백팔십억까지는 가능하시겠습니다. 따라서 실인수가 네, 사십억에 대해서 여러분이 초기 투자 자본이 소요가 되겠고요. 이거는 최소한의 금액입니다. 최소한의 금액. 여기서 이제 최대 융자 하나만 여러분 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대 융자.
이 최대 융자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이제, 어, 질문을 좀 많이 해주시는데, 모텔 황제에게 여러분이 이제 대출을 받으시는 금액에 대해서 최대가 얼마까지 가능하냐라고 궁금하시기 때문에 모텔 황제가 최대 융자를 이렇게 표기를 해놓은 것이지, 융자를 최대로 받으시라는 거는 꼭 아닙니다. 여러분, 융자를 많이 받게 되면 어떻습니까? 융자를 많이 받게 되면은 아, 이자율이 그만큼 상승하겠죠. 그럼 이자율이 상승하면 여러분이 부담하셔야 할 예, 이자 금액이 그만큼 크다는 겁니다. 이자 금액이 크다면 여러분께서 안고 있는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예, 그래서 통상적으로 보시면 매매 가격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으로 투자하는 게 일반적으로 맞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매매 가격이, 내가 매매 가격을 한 백억짜리 아, 서울에 있는 호텔을 매수해야 되겠다라고 가정을 하신다면 백억에 삼십 퍼센트, 약 삼십억 정도는, 네, 삼십억 정도는 현금을 투자하시고요. 그 다음에 칠십억, 칠십억에 대해서 이제 융자를 받는 거죠. 네. 이게 바로 보-, 가장 보편적이고요. 가장, 가장 안전한 투자 방법입니다. 그런데 모텔 황제가 최대로 말씀드린 거는요, 이 융자 칠십억에서, 칠십억에서 백억을 기준으로 한다면 칠십억에서 최대 한 팔십오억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팔십오억을 모텔 황제가 표기를 해놓으시는, 해드리는 거지 팔십오억을 꼭 융자를 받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 융자, 최대 융자를 기준으로 하니까 실인수가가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최대 융자 팔십오억이면 현금 십오억을 투자하시는 거죠. 예, 십오억. 그러면 융자를 최대로 받으니까 아, 현금은 그만큼 적게 소요되니까 이게 어디에 바로 적용이 됩니까? 기대 수익률에 적용이 되는 거죠. 수익률에. 그쵸? 네, 수익률에 적용이 됩니다. 수익률의 계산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자기 본인의 자기 자본이죠. 현금입니다. 현금에 대한 자기 자본. 자기 자본의 자기 자본 투자 대비 아, 순수익이죠. 순수익. 우리가 모텔 황제가 여기 순수익을 표기하는 거는 매월 세후 수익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게 월 단위로 모텔 황제가 표기를 했기 때문에 수익률은 예, 연으로 우리가 평상 이제 산출하는 거기 때문에 십이 개월을 곱해주는 거고, 여기에다가 백분율을 적용해 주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값이 나오겠죠. 예, 몇 프로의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 모텔 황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현금 투자금이 가장 적게 소요되는 금액을 말씀드려서 기대 수익률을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분모, 분모 자기 자본과 기대 수익률은 반비례 관계에 있죠. 자기 자본이 적게 소요되면 수익률은 당연히 높아가는 겁니다. 그쵸? 네, 그래서 최대 융자를 받았을 때는 기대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이런 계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또한 어떻습니까? 이 순수익, 예, 순수익이, 순수익이, 아, 높으면, 순수익이 높으면 어떻습니까? 순수익이 높으면 당연히 기대 수익률도 높게 나오겠죠? 왜냐면 분모, 분자와, 분자와 기대 수익률은 비례 관계에 있기 때문에. 순수익이 낮다. 어, 순수익이 낮다 그러면 당연히 기대 수익률도 낮게 나오는 거겠고요. 현금 투자가, 현금 투자가 예, 많이 소요된다 그러면 기대 수익률은 예, 그만큼 떨어지겠죠. 그래서 최대 융자를 받았을 때 현금이 적게 소요되는 거를 기준으로 해서 하다 보니까 기대 수익률이 높게 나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삼십억씩 투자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현금 투자 자본이 높게 형성되기 때문에 그만큼 기대 수익률은 낮게 형성되겠죠. 네. 해당 관광 호텔을 한번 볼까요? 당연히 융자를 최대로 받으니까 실인수가, 초기 투자 자본이 낮게 나오겠죠? 그렇다면은 해당 관광 호텔의 기대 수익률이 어떻습니까? 일반적인 수익률보다 모텔 황제가 계산해 드리는 수익률이 높게 형성될 수밖에 없겠죠? 네. 높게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본이 적게 소요가 되는 예, 계산을 대입해서 산출한 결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대 융자는요, 최대로 융자를 받으라고 모텔 황제가 권유하는 금액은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최대까지는 여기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그렇게 꼭 받으시라는 건 아니다. 예, 그만큼의 리스크가 추가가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는 여러분이 꼭, 어, 미리 사전에 그 평가하는 항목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요. 이 수익률을 여러분이 꼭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해당 관광 호텔은요, 예, 어, 월 매출이요. 월 매출이 삼억씩 이렇게 꾸준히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억씩. 예, 관광 손님을 실제로 많이 받고 계시거든요. 왜냐하면 객실수가 백팔십일 개입니다. 백팔십일 개. 연면적에 비해서 객실수가 상당히 많죠. 그럼 어떻습니까? 객실 평수가 타 관광 호텔에 비해서 객실 평수가 좀 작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객실이 백팔십일 개다 보니까 내국인을 상대로서는 이 객실을 만실을 채우기가 터무니없겠죠. 그렇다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객실을 만실을 채우기 위해서는 관광 영업을 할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관광 영업을 꾸준히 영업을 잘 하고 있고요. 해당 관광 호텔은 관광객이요. 중국 계열의 관광 호텔이 아니고요. 이쪽은 일본 계열입니다. 예, 주로 일본에서 오시는 일반 관광객과 비즈니스 손님들이 많이 애용하시는 관광 호텔입니다. 자, 주차는 네, 다수 가능하시고요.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공시지가 한 평당 아, 사천이백팔십칠만 육천삼십일 원에 해당되는데요. 실거래가 한번 볼까요? 실거래가. 인근에 보시면은요, 한 평당 실거래가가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 삼월 달을 기준으로 했을 때요, 어, 평당 시세가 한 팔천오백만 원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 평당 팔천오백만 원씩 네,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 지역이죠. 어, 해당 관광호텔의 소유자께서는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에 예, 소유권을 취득하시고 현재까지 네, 직영 중으로 있죠. 네, 직영 중에 있습니다. 어, 해당 소유자께서는요, 소유자께서는 예, 그 일본과 좀 연관이 많이 관련되어 있는 분입니다. 따라서 이제 그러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주 고객층, 주 고객층 수요가 네, 일본 관광 손님과 일본 비즈니스 손님이 많이 오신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떤, 어, 외부 충격에 의해서, 외부 충격에 의해서 내수 경제가 어떤 불확실성이 커질 때, 커질 때 역시나 숙박 없어도 타격을 좀 받긴 합니다만, 이 주 고객층이 아, 일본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다 보니까 외부 충격에 의해서 그나마, 아, 덜, 어, 어떤 외부 효과에 의한 충격을 덜 받는 거죠. 그래서 매출이 이렇게 들쑥달쑥 하지가 않습니다. 꾸준히 이렇게 삼억씩 나오고 있어요. 이 매출이 말이죠, 여러분. 모텔도 마찬가지입니다. 월 매출이, 월 매출이 우리가 뭐 흔히 모텔 황제가 현금 비율과 카드 비율, 그 다음에 소셜 비율이 차지하는 비율이 어떠냐라고 이렇게 많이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네, 월 매출이 차지하는 비율이, 비율이 어, 내국인이냐, 그렇죠? 예, 내국인이냐 아니면 외국인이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가 있느냐, 이렇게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할 수도 있고, 외국인 위주로 운영하고 있는 모텔이나 관광 호텔 같은 경우는요, 외국인 중에서도요, 예, 중국 관광객이 많이 오는, 네, 숙박업소냐, 아니면 일본에서 많이 오시는, 어, 숙박업소냐, 또는 뭐 유럽이나, 그렇죠? 유럽이나 또는, 어, 뭐 미국이나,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층이 이제, 어, 좀 나누어질 수도 있는데요. 아니면 뭐 동남아시아도 될 수 있겠고요. 그렇죠? 예, 동남아시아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그래도 가장 외부 충격의 영향을 덜 받는 게 외국인을 상대로 운영하고 있는 숙박업소라면은 이 중에서 외부 충격이 그나마 덜 받는 그, 어, 수요층이 어느 수요층입니까? 네, 그래도 일본이나 유럽이나 미국 쪽에 그나마 좀 덜 받겠죠? 네. 중국 같은 경우는 사드 때문에 우리가 충격을 엄청나게 받은 관광 호텔이나 모텔도 많은데요. 지금도 아직 회복이 안 되고 있습니다. 뭐 통계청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어느 정도 완화가 됐다, 채워지고 있다 그러는데요. 우리가 체감하는 상태로 봤을 때는 아직도 미비한 상태죠. 아직도. 그래서 사드 같은 경우 충격이 엄청난 우리 그 내수 시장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특히나 숙박업소에 엄청난 충격을 줬죠. 그래서 여기에서 많이 무너진 숙박업소가 많습니다. 그래서 리스크를 따지자면, 리스크를 따지자면 주 고객층이 내국인을 상대로 운영하는 데는 그나마 리스크가 좀 덜합니다. 예, 외국인보다는 상대적으로 외국인을 받는 관광 호텔이나 모텔이 리스크가 더 크다는 거죠. 왜? 충격에 의한, 음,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내국인보다는. 그리고 외국인 중에서도 특히 여러분 몸소 체험하고 계시죠? 운영하고 계시는 사업자 여러분들, 예, 중국에는 충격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렇다면, 어, 우리가 일본이나 유럽, 미국의 주 수요층을 가지고 있는 관광 호텔은 그나마 충격에 약하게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해당 관광 호텔은 네, 일본 비즈니스 관광 손님을 굉장히 유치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홍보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월 매출이 이렇게 꾸준히 삼억씩 형성되어 있다는 거죠. 이게 아주 키포인트입니다. 네. 그리고 해당 관광 호텔은요, 입지 조건이 사거리 내 코너 자리에 있습니다. 코너 자리. 네.
서울 중구에 있는데 사거리 코너 자리에 있다. 뭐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이해가 가실 것으로 사료되고요. 이자 지급액과 예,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자 지급액. 초반에 모텔 황제가 말씀드린 거 다시 한번 상기해 보시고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최대 융자 이백팔십억 받으시죠? 네, 이백팔십억. 이자율이요? 네, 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오 점 팔 퍼센트. 굉장히 높은 편이죠. 왜 높습니까? 서울이고요. 서울 그나마 중구에 입지하고 있고요. 네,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공시지가도 상당히 높고 실거래가도 상당히 높은데도 불구하고 네, 이자율이 상당히 높습니까? 높습니다. 왜 그렇죠? 네, 대출금이 높으니까 그러는 거죠. 대출금이 높으니까. 네, 오 점 팔 퍼센트 적용을 받으시면 일 년에 십육억, 십육억 이천사백만 원에 대한 이자를 부담하셔야 되고요. 한 달로 우리가 나눠 봤더니 한 달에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대한 네, 이자가 발생이 되죠. 총 매출 삼억 중에서요. 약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네, 이렇게 이자가, 어, 차지하네요. 기대 수익률 한번 볼까요? 기대 수익률. 기대 수익률은 어떻습니까? 지금 초기 현금 투자 자본이 낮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은 상대적으로 높게 나오겠죠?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총 매출, 아, 삼억 중에요. 삼억 중에 월 순수익은 예, 육천만 원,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자 지급액이 높다 보니까 수익이 조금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 십이 개월이고요. 아, 초기 투자 자본 사십억이죠? 예, 곱하기 백 퍼센트. 아, 기대 수익률이 얼마 나왔습니까? 아, 기대 수익률이 예, 십팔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월 매출 삼억 중에서요. 삼억에서 마이너스, 아, 총 필요 경비가 약 일억 한 오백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자 지급액 얼마 줍니까? 일억 삼천오백만 원, 일억 삼천오백만 원 이렇게 이자 지급액을 아, 떼줬더니 한 달에 어, 순수익이 이렇게 육천만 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모텔 황제가 육천만 원 매달 순수익을 책정을 했고요. 여기에서 자기 자본이, 자기 자본이 사십억에서 조금 높게 형성이 된다면, 높게 형성이 된다면 기대 수익률은 그만큼 하락하겠죠. 그래서, 어, 해당 입지 조건의 관광 호텔의 개별성을 놓고 봤을 때 아, 평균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은, 적정한 수익률은요, 적정한 수익률은 약 십일 퍼센트 이 정도가 가장 맞겠습니다. 그래서 초기 현금 투자 자본을 더 투자하셔야 된다는 거, 원칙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외적으로 해당 관광호텔을 매수하고 싶은데 내가 최대로 융자를 받아야만이 매수할 수 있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최소한 사십억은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브리핑을 드린 겁니다.